그 용조심 봐. 적배 깨질 수 있어. 이거 라스트 A였어.
얘가 내려오는 거 보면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
규리탄 투척 비키세요. 수류탄 투척.
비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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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롱.
적배 둘 다운. 신전일층 뭐?
미안.
아, 못 봤어 진짜 여기 숨어 있어가지고.
신전 2층 있다. 너 비롱 째는 거 있다.
네.
세이브 좀 들어갔나 보다. 세븐 들어갔다. 적배로. 적배 하나. 적배 하나에다가 셉존, 적배 셉존, 적배 셉존.
A 둘.
자리 형이 더 유리하다. 나이스. 나이스.
왜 지랄해 씨발로마 어쩔 수 없는 거.
형 잘못이 아니야, 진짜 그거는 근데.
가자 가자.
근데 우리 연막이 없는데?
어떻게든 하네, 근데. 일라 땄지?
괜찮다.
나이스.
쟤 하나 더, 쟤 하나 더, 야, 하나만 더, 하나. 왼쪽, 왼쪽, 왼쪽 바로 해줄게. 어, 갔다. 쟤 왼쪽으로 간 거야.
쌍문라인. P59! P100짜리였네. P59.
뒤에 방금 벙커 보였지 않나?
벙커. 애쇼다리 다운. 이거 애쇼진 거 봤거든, 얘네? 역으로 센 올라가면 잡겠다, 이거.
어, 쌤 가봐. 같이 갈게.
나 쌍문 중.
신전 1층 안 보이고.
시전 하나 있대.
적배스나. 적배스나 다운이고.
아, 저 뺐으나. 야, 완전 작다, 이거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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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이거 세는 하나 더 줘야 되는데?
나 볼게.
아니.
나 그 A 아직 있더라.
아, 누가 이렇게 씨발 쌍문 지른다, 쌍문 지른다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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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쌍문 두명 지른데요? 막았나요?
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.
하나 더. 아, 씨발. 아, 뺐는데.
하나 더 있대, 쌍문.
아.
잠깐만. 애쇼 좀만 짤게, 이거.
쌍문 하나 더, 쌍문 하나 더. 벙커 스나야. 이거 B, 라플에 벙커 스나?
하나 쌍문이고 하나 몰라. 야, 하나 B에 쌍문, B에 쌍문.
B 사람다? 이거 그, 용조심 봐. 적배 깨질 수 있어. 이거 라스트 A였어.
얘가 내려오는 거 보면.
나이스!
어, 씨발, 한 대컷이 났네?
전사.
안 맞았다.
알아.
잠깐만. 이거 얘네 라플 4명이거든?
야, 하나 왔다.
쌍문 푸시 조심해봐. 쌍문 푸시.
야, 목욕탕, 목욕탕, 목욕탕.
라플인데 못 올까? 지훈이가 거든?
어, 맞아. 김기훈이.
까불래?
애쇼 나왔다? 낙하.
아, 가봐, 가봐.
한번 돼? 아, 씨발, 쌤이.
형, 애쇼 이거 빼고 가는? 불가할 것 같네. 멤버 체인지.
A 작업해봐.
쌤 나와있어.
나 어그로 안 맞을래.
파인애플 형 이거 바로 앞에 나와있어. 만춘이 쌤 나왔는데?
애쇼 안 보인다. 쟤는 안 보이는데?
울센 앞에 붙었었어, 만춘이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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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. 이거 가자, A 가자, A 가자.
잠깐만 대기해볼래? 애쇼에 폭 하나 넣어놓고 가자.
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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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 들어온다, 센 들어온다, 센. 아니다, 다시 나갔다. 이거.
적배 사운드.
야, A 설때 센, 불배.
불배 A 설 때?
A 설때 스나 있어. 그 빼꼼하는 거.
아, 뭐야, 뭐.
나왔다.
애전에서 라스트 D D D D D D D D D.
에이코, 라스트 에이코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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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와, 벌써 왔어, 벌써 왔어? 아, 나.
야, 에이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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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코.
센터에 방패 있어. 센터에 방패 있어.
방패 있어. 빼네 방패.
애쇼 다운이야.
애쇼 다운.
하나 더, 와, 미치. 애쇼 하나 더 다운.
죽으면 안 되는데? 나 피해?
기다려봐.
A 있어?
오, 미치.
빼꼼? 어, 저 있다, 있어. 기다려봐.
나 필. 다운, 다운, 들어가.
아, 뭐야, 방패, 방패. 아, 씨발.
어딘데, 방패?
센.
적배로 올 거야. 해봐. 하나 스나에 방패랑, 이거 설해봐, 그냥. 벙커 설해봐.
나 필이요. 말했시요.
설이야?
나 애쇼 뒤. 창부, 창부.
이거 HOD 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?
나 필이야, 미리 말했어요. 한 대 맞고 뻑 간다, 그냥. 방패.
왔다, 왔다. 방패 왔다, 왔다, 왔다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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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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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아, A쇼 둘, A쇼
둘이야,
애쇼 둘,
둘이야, A쇼 둘 해야 돼,
방패 데리고 같이 온다.
애쇼 둘, 애쇼 둘.
A쇼 둘이야.
나이스.
나이스. 뭐야?
나이스.
와!
됐다.
빼꼼 못 잡아.
빼꼼 있어, 잠깐만.
꼭 전지를 뺏는 스타일로 알죠.
빼꼼 다운.
아, 거기 올라가서 쏠 수 있어?
헐대 라인 안 보이는데.
아, 이거 적배.
어.
아, 쌌는데.
와, 그거 올라가기 어렵지.
적배라플. 센라플 하나 있어.
나 이거 근데 애쇼 봐야겠다, 그냥. 애쇼 봐줄게.
아, 센라플, 센라플, 센라플.
쌍문만 봐주라.
알아서 봐야 돼. 나 애쇼 뽑아야 돼.
쌍문 봐줄게. 쌍문?
이거 따줘야 돼. 털어준 형 따줘야 돼. 벙커에 센라플. 벙커 라플에 센.
야, 불.
센포, 센포, 센포. 벙커, 얘 빨리 따야 돼.
애쇼 뭐야?
형, 빨리 따야 돼. 형 해야겠다.
아, 못 이겨, 이거. 원순환에 에롱 밀어버려, 이거.
이런 거 잡아야 돼. 아, 이거 패스 하나만 따면 끝인데. 패스 방패, 나이스. 이거 H자, H자. 우리 H 가자. 나 우리 H 가줄게.
하나. 센 내리막 하나 있다.
아, H 가지 마, H. 가가.
적배.
개필.
오케이.
적배스나, 적배스나.
애쇼설. 방패 하나에 스나야. 방패에 스나, 방패에 스나.
여기, 여기, 여기 스나?
피우, 영선부터 필.
여기 스나?
스나필, 스나필이야.
러준이 형.
개필, 개필이야.
네.
어.
컷.
라스트 방패.
개필 아니야. 라스트 필 아니야.
쌍문으로 도는 거 아니야? 쌍문. 필.
조심해.
다시 한번.
이겼다, 이겼다. 수고했어.
고생했어.